Picture perfect on the surface. Oh, these illusions that we worship. I see the walls coming down. I hope someday we'll build them up on solid ground.
안녕하세요 여러분, 수정입니다. 오늘은 원브랜드 하울 영상으로 드디어 에잇세컨즈 편을 찍어보려고 합니다. 에잇세컨즈는 모르시는 분이 없으실 테지만 소개를 해드리자면 성별, 나이 관계없이 기본템으로 활용하기 좋은 제품들이 많아서 가족 단위로 쇼핑하기에도 아주 좋아요. 이번에 에잇세컨즈 슈퍼세일을 맞아 지마켓에서 통 크게 쏜다고 하는데요. 여러분들 꼭꼭 참여해보시길 바랄게요. 지마켓 회원 총 10분에게 슈퍼플렉스를 할 수 있는 기회를 드린다고 합니다. 슈퍼플렉스 unboxing 영상을 감상 후 유튜브 계정을 포함한 지원 양식을 보내주세요. 10분에게 지마켓에서 88만원의 에잇세컨즈 상품 쇼핑 기회를 드립니다. 직접 고른 아이템으로 unboxing 영상을 자신의 유튜브 채널에 업로드해주시면 됩니다. 자, 그럼 이번에 제가 슈퍼플렉스한 에잇세컨즈 제품들을 가지고 와볼게요. 와, 상자 진짜 크죠? 짠! 아무래도 겨울 시즌이다 보니까 아우터 니트류를 주로 주문을 해봤어요. 그럼 시작해보도록 할게요.
오늘따라 왜 이리 밖에 나가야 할 것 같은 느낌이 들어.
라운드넥 니트 가디건입니다. 이렇게 보시면 단추가 너무 귀엽게 잘 돼있죠. 뭔가 빈티지하면서 귀여운 느낌이 드는 것 같아요. 한겨울에 입기 나쁘지 않은 두께감의 니트이고요. 촉감은 거친 편은 아닌데 입었을 때 아주 부드럽다는 느낌을 받진 않긴 했어요. 컬러감이라든지 디자인이 두루두루 입기에 정말 좋을 것 같고 특히 데님류에 잘 어울릴 것 같은 제품입니다. 글렌체크 오버핏 롱코트입니다. 제가 또 체크를 엄청 좋아하잖아요. 이런 컬러감이라든지 디자인 자체가 상당히 마음에 들었어요. 이런 어깨 라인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이 상당히 나쁘지 않더라고요. 단 이런 핸드메이드 코트 특성상 좀 안에 잘 갖춰 입어야지 겨울에 좀 덜 춥긴 해요. 기장은 긴 편이에요. 근데 코트 자체가 핏이 좋기 때문에 그렇게 너무 길다, 이렇게 포대기 쓴 것 같다 그런 느낌은 아니긴 해요. 짠! 브라운 빅 체크 머플러입니다. 이번에도 체크 아이템인데요. 이런 컬러는 제가 처음 또 구입을 해본 것 같아요. 뭔가 흔하지 않으면서 코디의 포인트로 너무 좋을 것 같더라고요. 촉감은 부드러운 편이고 굉장히 퐁당퐁당하게 <laughs> 감싸는 느낌이라서 기분이 좋네요. 폭 자체는 막 넓은 편은 아닌데 길이는 긴 편이라서 따뜻하게 둘둘 말고 다니기에 괜찮을 것 같은 제품입니다.
이 제품은 스튜디오 라인 제품인데요. 그래서 가격대가 다른 제품들보다 조금 더 있고 그만큼 질도 상당히 좋아요. 원단 자체도 상당히 좋게 느껴져요. 제가 좋아하는 이런 소프트한 느낌의 하늘색 컬러입니다. 여기 이렇게 퍼프 소매가 상당히 귀엽죠. 앙고라 소재의 특성상 털 날림이 좀 있고요. 상당히 고급스러운 느낌의 디자인과 원단의 니트라서 좀 중요한 자리에 입어도 괜찮을 만한 제품인 것 같습니다. 이 제품은 제가 상당히 눈여겨봐왔던 제품인데 지금 받아보고 입어보니까 상당히 예쁘더라고요. 전체적인 핏 자체가 요즘 오버핏이 유행한 지 상당히 오래됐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항상 자켓이 너무 크다 이런 느낌을 받는 제품들이 많았었는데 아무래도 에잇세컨즈가 사이즈가 다양하다 보니까 제가 이 X small 사이즈로 입어보니 저한테 딱 맞는 오버핏의 자켓이었습니다. 컬러감도 고급스럽게 잘 나와서 좋았어요. S 사이즈부터 나와서 조금 걱정을 했는데 입어보니까 저한테 크긴 컸어요. 기장도 긴 편이고 근데 아무래도 겨울이다 보니까 두툼한 니트에 껴입기엔 나쁘지 않아 보였고요. 그래서 저랑 체형이 비슷하신 분들은 그 점을 참고해 주시길 바랄게요. 이렇게 보시면 뒤쪽에 밴딩으로 되어 있어서 상당히 착용감은 편안했습니다. 뭔가 포멀과 캐주얼의 중간 정도 느낌? 원단은 도톰해서 겨울에 입기 아주 좋을 만한 제품인 것 같아요. 이 제품은 되게 포근한 원단이면서 좀 얇고 부드럽게 떨어지는 실루엣이 돋보이는 제품인데요. 뭔가 이렇게 네크라인이라든가 어깨 라인을 상당히 예쁘게 보여줄 법한 제품이라고 생각해요. 지금 보니까 그 대신에 원단이 얇기 때문에 좀 구김이 잘 가는 편인 것 같긴 하고요. 요 라벤더 컬러 외에 세 가지 컬러가 더 있습니다. 가격대도 저렴하고 컬러의 선택지도 다양해서 좀 매력적인 제품이지 않을까 싶네요. 제가 몇 년 전에 이런 컬러의 코트를 에잇세컨즈에서 구입을 했었거든요. 그 코트는 롱코트였는데 색감이라든지 핏 자체가 좋아서 진짜 오래 잘 입었어요. 근데 이번에는 그 코트의 약간 짧은 숏 버전으로 이 제품을 골라봤습니다. 너무 쨍한 초록 컬러가 아니라서 두루두루 매치하기에도 좋아 보여요. 뭔가 블랙, 베이지, 브라운 이런 컬러들이 질렸다 하시는 분들 이런 그린 컬러로 도전해 보시는 것도 좋으실 것 같습니다. 요즘 참 좋은 게 계속 오버핏, 롱코트, <laughs> 진짜 롱코트만 유행을 하다가 슬슬 이렇게 약간 숏코트, 하프코트들이 상당히 또 많이 나오고 있어요. 아이보리 베이직 니트 머플러입니다. 이거는 울이 섞여있는 제품이고 원단 자체는 도톰하면서 아주 부드러운 제품은 아니긴 해요. 이렇게 폭 자체는 넓게 나온 편은 아니고요.
그 대신에 길이는 살짝 긴 편입니다. 전 아이보리 컬러로 구입했지만 이 컬러 외에 두 가지 컬러가 더 있으니까요. 한번 구경해 보시길 바랄게요. 이 제품은 프리 사이즈인데요. 프리 사이즈 치고는 좀 작게 나온 편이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혹시 구입하실 분들은 참고를 해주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원단 자체가 주는 이런 컬러라든지 짜임새가 상당히 귀여우면서 좀 레트로한 무드를 내는 것 같습니다. 상당히 도톰한 원단이기 때문에 이렇게 어깨 부분에 이렇게 재봉 부분이 살짝 더 도톰해져 있어요. 촉감 자체는 아주 부드러운 편은 아니긴 해요. 이 점퍼 진짜 귀엽죠? 저는 X small 사이즈로 구입을 했는데 딱 적당한 정핏으로 잘 맞아요. 이렇게 칼라랑 소매 부분에 이렇게 보아 소재, 털 느낌이 너무 귀엽죠? 뽀글뽀글해서 뭔가 캐주얼한 룩에 너무 잘 어울릴 것 같고 기장도 너무 길지 않아서 편안하게 잘 입고 다닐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작년부터인가 제가 에잇세컨즈에서 온라인으로 쇼핑을 상당히 많이 하고 있거든요. 근데 항상 보면은 배송이 너무 빠른 것 같아요. 빠를 때는 그 다음날, 조금 늦으면 그 다음 다음날. 이 제품 제가 X small 사이즈로 구입을 했고 이 컬러 외에 블랙 컬러가 하나 더 있고요. 이 제품은 제가 방금 입어봤는데 사이즈 상당히 작게 나왔어요. 제가 입었을 때 진짜 타이트하게 허리 부분이 맞는 제품이었고요. 그리고 이렇게 앞쪽에 슬릿이 더해져서 활동성을 더해준 느낌이었습니다. 그래서 기장은 살짝 긴 편이긴 했는데 좀 사이즈가 잘 맞다 보니까 그렇게 크다는 느낌은 못 받은 것 같네요. 네이비 우븐 브이넥 니트 베스트입니다. 이렇게 스트랩 부분에 우븐 처리가 되어 있어서 뭔가 독특한 느낌을 더해주고요. 이렇게 늘어뜨려서 입어도 상당히 예쁘고 앞이나 뒤쪽으로 해서 끈을 묶어줘도 독특한 스타일로 활용하실 수가 있어요. 셔츠, 원피스 어디에 매치해도 상당히 괜찮을 만한 제품이라고 생각합니다. 원단 자체의 촉감은 상당히 좋고요. 막 두터운 느낌은 전혀 아니긴 해요. 이렇게 칼라 부분에 퍼가 분리가 가능해서 두 가지 스타일로 활용해서 입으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허리 부분에 이렇게 스트링이 되어 있어서 허리 조절이 가능하답니다. 컬러가 아이보리보다는 살짝 더 어두운 느낌이 있어서 상당히 부드럽게 느껴지고요. 또 너무 튀지도 않아서 좋았던 것 같아요. 그리고 힙 기장을 가려주는 정도라서 뭔가 포멀한 코디에 툭 걸쳐줘도 스타일링이 잘 될 것 같은 아우터 제품입니다. 제가 이런 벨벳 소재의 팬츠 좋아하시는 거 아시죠? 기장 자체는 적당하더라고요. 생각보다 너무 끌리지 않을 정도의 기장이 될 것 같습니다. 어쨌든 소재감 자체는 진짜 부드러워서 기분이 좋았고요. 그리고 이렇게 끈도 이렇게 벨벳 소재로 되어 있어요. 이 제품은 프리 사이즈인데 허리 부분이 밴딩으로 나와 있긴 하지만 그 부분이 조금 아쉽긴 하더라고요.
제가 입었을 때는 허리, 기장 나쁘지 않게 입을만 했습니다. 자, 여기까지가 제가 준비한 영상인데요. 즐겁게 잘 보셨나요? 전 언박싱 하면서 제품들 봤는데 대부분 마음에 들어요. 오늘 저처럼 다양한 제품들을 슈퍼플렉스 하시고 싶으신 분들 슈퍼플렉스 챌린지에 꼭 한번 도전해 보시길 바랍니다. 그럼 여러분 항상 행복하고 즐거운 한 주 되시길 바라면서 우리 다음에 또 봐요. 안녕.